지출을 적어보면 보이기 시작합니다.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어디서 샜는지가 보이죠. 배달비, 간식, 자동 결제된 구독료, 그냥 기분 전환 삼아 했던 쇼핑까지 이 모든 게 조용히 당신의 지갑에서 매일 아무 말 없이 돈을 데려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말이죠. 돈이 없어라는 말, 그 전에 한 번만 써보세요. 오늘 하루 내가 무심코 흘려보낸 돈들, 기억도 안 나는 지출 항목, 언젠가 쓸 거야 하며 사둔 물건들, 남들도 다 쓰니까라는 이유로 지른 소비들 적어보는 순간 당신은 돈의 흐름을 컨트롤하는 사람이 됩니다. 중요한 건 절약이 아니라 나도 몰랐던 나의 소비 습관을 마주하는 것. 멈추는 순간 당신의 삶은 바뀝니다. 당신이 직접 선택한 방향으로. 가계부는 단순히 숫자를 적는 장부가 아닙니다. 그건 내 삶을 되돌아보는 도구입니다. 우리는 돈이 없다고 말하면서도 그 돈이 어디로 사라지는지는 살펴보지 않습니다. 기록하세요. 기록은 통제입니다. 보는 순간 불안은 줄고 주도권은 커집니다. 이제부터는 무조건 아껴야지가 아니라 의미 있는 소비만 하자로 바꿔보세요. 삶이 가볍고 단단해질 겁니다.